국민연금이 좋은 것은 알겠는데 당장 낼 돈이 없습니다. 그래서 구만 원밖에 못 내겠습니다. 자녀들도 구만 원밖에 못 내겠습니다. 이런 사람들 많거든요. 낼 돈이 정말 없다면 어쩔 수 없겠죠. 하지만 낼 돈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구만 원만 낸다면 어리석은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. 최고의 상품은 무조건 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많이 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빚을 내서라도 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억하심정이지만요. 그러니까 낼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요, 쓸데없는 불필요하고 비효율적인 보험 및 금융상품들 많이 있습니다. 그런 상품들 모조리 해지한다면요, 그런 국민연금 최고보험료 오십오만 오천삼백 원 내고도 차고도 남습니다. 그러니까 당장 그, 그런 상품들을 평가 분석해서 모조리 해지하고요. 그 다음에 국민연금 보험료 구만 원이 아니라 오십오만 오천삼백 원 내시고요. 그 다음에 추납보험료도 최고보험료로 내시고 선납도 하셔야지 적어도 국민연금만으로 부부가 노후 준비를 이백 퍼센트, 삼백 퍼센트, 오백 퍼센트 할 수가 있, 있고요. 자산관리에도 성공할 수가 있는 것이죠.